가방 참장식 언박싱 영상 소개입니다. 말, 페가수스, 키티, 곰인형 키링 등 다양한 참장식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가죽 말 백참 참장식이 단돈 팔천오백 원에 당신의 가방에 특별함을 더해줄 로데오 키링 페가수스를 만나보세요. 네 가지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PVC 인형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예쁘게 연출해줄 투명 키링. 가방에 달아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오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반짝이는 리본과 진주가 사랑스럽게 어우러진 버블리데이 엘리 키링. 가방에 달아주면 어디든 화사해져요. 단돈 오천구백 원으로 특별한 포인트를 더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투니스 키티 인형 가방 키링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육천이백오십 원에 득템할 기회. 깜찍한 키티가 당신의 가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폭신폭신 귀여운 뽀글이 곰인형 키링으로 가방에 사랑스러움을 더해보세요. 삼천이백오십 원의 행복. 버블리데이 곰인형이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선사합니다.